여러분들 제발 센 불을 쓰지 마십시오. 제발. 하얀 연기가 올라오는 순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런 이런 팬은 과감하게 버리시고, 음,
후라이팬, 특히 이제 코팅 후라이팬 하면은 항상 대두되는 불소수지 코팅, 갑론을박이 너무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시는지 그게 듣고 싶거든요.
그렇죠. 음, 진짜 건강에 민감하신 분들이나 아 코팅은 나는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그런 분들은 배제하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그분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불소수지 코팅이 안 된 일반 스텐 후라이팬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
음,
자, 코팅 후라이팬은 물이나 음식이 쉽게 달라붙지 않는 그 non-stick 기능이 그 갖고 있는 기술입니다. 쉽게 이제 물하고 떨어지는 거죠. 음식하고 융합이 안 되는 부분이죠.
음,
근데 요게 이제 사실 우리나라 정부 기관에서 이 원료 자체는 쉽게 해서 섭취를 하면은 인체에서 이렇게 배출이 됩니다. 음.
음, 축적이 안 되고.
네, 축적이 안 됩니다.
아,
그래서 허가가 나가지고 실질적으로 제품이 나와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. 다만 문제시 되는 부분은 요점은 이겁니다. 요 불소수지가 이백 도가 넘어가면은 타게 돼 있습니다.
음,
타면서 쉽게 해서 고객들이 말씀하시는 인체에 유해한 그런 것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 좋다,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사용법만 제대로 하시면은 편리성을 위해서는 불소수지 코팅 프라이팬을 사용할 수는 있지만, 사용을 잘못하시면 이렇게 시커멓게 타는 프라이팬 이 정도로 하면은 이제 팬이 불소수지가 다 탄 겁니다.
음,
손상이 돼가지고 이런 건 과감하게 폐기하시고 버리시고 새 후라이팬을 사시고, 좀 가능하면 센 불로 사용하지 마시고 빈 용기를 오래 가야 하지 마시고, 그 코팅이 손상되면은 건강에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불소수지 자체는 잘, 잘 사용하시면 괜찮지만 이걸 잘못 사용하시면은 생각하시는 만큼 인체에 안 좋습니다. 그거는 확실합니다.
음. 그러니까 그 불소수지 코팅 자체가 안 좋다기보다는 어쨌든 뭐라도 타버리는 과정에서 약간 유해한 발암물질 같은 게 발생할 수 있다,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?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네. 맞습니다.
아니 근데 그 배불뚝이 현상이나 막 바닥면이 갈색으로 이렇게 까맣게 타버리고 이런 거는 왜 나오는 걸까요?
아, 그건 참 좋은 말씀인데, 이 진짜 이 마-, 이거를 말씀드릴게요. 아까 좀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들 제발 요리를 하실 때는 빈 용기에는 센 불을 쓰지 마십시오. 제발 센 불을 쓰지 마시고 중불로 하셔도 충분히 요리하실 수가 있습니다.
음,
저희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놨지만 빈 용기에 요 프라이팬이 이백 도씨 올라가는 게 불과 일 분밖에 안 걸립니다.
음,
아까 제가 불소수지는 이백 도가 넘어가면 손상되기 시작한다고 하셨죠.
음,
그래서 제발 빈 용기에 센 불을, 특히 인덕션에 센 불을 오시면 일 분 안에 이백 도가 넘어 삼백 도까지 올라옵니다. 이 하얀 연기가 올라오는 순간 이거는 벌써 코팅이 타기 시작한 겁니다. 연기가 올라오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아,
그래서 조리를 할 때는 예열을 잠깐만 하시고 가능하면 중불로 요리하시고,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누렇게 된 거는 불소수지가 타서 이런 색깔이 나는 거예요. 음, 손상이 된 거죠.
음.
음, 그런 이런 팬은 과감하게 버리시고 새 팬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
아니, 저만 해도 후라이팬 사용할 때는 기본적으로 인덕션 구까지 바로 올리고 가스레인지 최대치로 틀어서 시작을 하거든요.
음,
근데 그 시작할 때도 예열하는 거를 중불로 시작을 하라는 말씀이시죠?
그렇죠. 어, 특히 인덕션은 구 단까지 있으면은 육 단이나 칠 단에서 요리하시면 됩니다.
좀 답답할 것 같은데.
아, 안 그렇습니다.
<laughs> 금방 예열되나요?
안 그렇습니다. 예, 안 그렇습니다.
음.